안녕하십니까. 인재학 강사 이오석입니다. 이 시간은 교회를 떠나라 이란 제목으로 강의합니다. 돌 맞아 죽을 소리를 하고 있죠. 강의 다 들으시고 나서 돌 던지세요. 질문하겠습니다. 교회 다니면 구원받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교회 왜 다니십니까? 교회 다니는 이유가 뭐죠? 자, 질문 답하실 수 있어요? 제가 답을 드리죠. 교회 다니는 이유는 또 그 목적은 내 영혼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아닙니까? 그러면 교회 다니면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신을 믿으면 구원받습니까? 자, 성경은 성부, 성자, 성령 삼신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기록됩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기록됩니까? 하나님은 한 분인데 셋이다. 하나인데 셋이다. 이오석이가 하나인데 셋일 수 있을까요? 집에서는 아버지, 회사에서는 사장, 국가에서는 국민, 그래서 셋인가요? 그렇습니까? 4세기로부터 삼위일체론이 세상에 나왔어요. 그리고 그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다 처형을 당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삼위일체를 부인하면 이단으로 낙인을 찍어요. 뭐 죽이진 않지만 사람을 고립시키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그 삼위일체론이 결국은 마귀를 기쁘게 하고 천국문을 막고 구원받을 자들을 방해하는 악마 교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결론입니다. 교회 다니면 지옥 갑니다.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신은 구원할 수 없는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밤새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었어요. 칼로 몸을 상하게 해도 응답은 없었어요. 왜요? 존재하지 않는 신이기 때문에. 성부, 성자, 성령신 이름으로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 없고 평생 교회 다녀도 구원 못 받아요. 바알 선지자들이 헛된 인생을 사는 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신을 믿는 사람들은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600만의 가나안 성도 여러분, 교회 잘 떠나셨어요. 왜죠? 어차피 교회 다녀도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일성수 11조 그 개고생을 할 이유가 없죠. 가나안 성도들은 주일성수 11조 안 하잖아요. 자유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잘하셨어요. 그런데 구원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교회를 껍데기로 다녔기 때문에, 종교생활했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나서 자유하지만 구원을 모르니까, 관심이 없으니까 다 퍼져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강의를 들으신다면 카톡 검색창에 인자학 교회 치세요. 그리고 오세요. 인자학 교회는 누구나의 교회입니다. 강의 듣고 토론하는 교회입니다. 카톡 교회입니다. 자유합니다. 오셔서 토론하세요. 마음껏 제한 없이 소통하세요. 제가 인자학 교회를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성부, 성자, 성령신을 믿는 교회들이 천국을 보낼 수 없기에, 천국길을 가이드할 수 없기에 인자학교회로 천국문을 열고 천국길을 가이드해야 되겠다. 그리고 구원받을 자들을 모아야 되겠다. 그리고 인자학교로 많은 생명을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인자학교회는 직분이 없어요. 목사, 장로, 권사 없어요. 주일성수 11조 없어요. 건물도 없어요. 제도도 없어요. 분쟁도 없어요. 오직 강의 듣고 토론하는 교회입니다. 뚜껑 열리는 자가 구원받는 것이고, 아니면 친교로 끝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인자교회 강력히 뭐라고 해야 됩니까? 추천한다? 인자학교회로 오세요. 또다시 말합니다. 등록 없어요. 불편 없어요. 부담 없어요. 직분 없어요. 제도 없어요. 교리 없어요. 인자학 강의 듣고 토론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카톡에 오세요. 인자학교에 검색하시고 인자학교로 오셔서 600만 가나안 성도들 자유로운 신앙생활 시작하세요. 맹신도 여러분들 인자학교로 구원받으세요. 인자학 외 구원 없습니다. 인자학 외 구원 없어요. 다시 말하면 인자만이 구원자예요. 인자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 분 하나님이에요. 삼신이 아니라 유일신이에요. 지금 한국 기독교는 삼신을 믿어요. 인자학교회는 유일신을 증거해요. 그리고 오직 한 분 하나님, 인자만이 구원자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인자학 강의를 듣고 궁금한 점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생소하고 처음 듣는 이야기다 보니까 머리가 쥐날 거예요. 들으세요. 무조건 들으세요. 그리고 메모하세요. 그리고 질문이 생기면 질문하세요. 질문을 받아서 답강하겠습니다. 그렇게 문답식 강의를 통해서 뚜껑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인자만이 구원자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자학의 뚜껑이 열리면 그 누구도 구원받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예요. 돈입니다. 돈신입니다. 지금은 돈이 신입니다. 돈 많은 자가 짱땡이 되는 거죠. 돈이 행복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그 돈보다, 돈신보다 더 큰 것이 있다 하면 바로 내 영혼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 영혼 구원받는 것. 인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인자를 아는 것입니다. 인자로 동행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거지는 땅에서 가난하고 병들었어요. 처참한 삶을 살아요. 그러나 그가 구원을 받습니다. 부자는 땅에서 호화호식합니다. 그러나 그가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누가 더 행복합니까? 구원받은 자가 더 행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방송을 통해서 특별히 가난하고 병든 자들이 인자 강의를 통해 구원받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돈 있는 사람들은 돈으로 행복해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은 사실 구원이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 가기가 어렵다고 성경은 기록하는 거예요. 왜요? 돈이 만족을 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돈이 많은 것이 저주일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구원을 얻을 수 없어요. 부자 청년이 부자였기 때문에 결국은 영생을 포기한 거예요. 그가 돈이 없었다면 아마 영생을 잡았을 거예요. 그러나 돈이 많았기 때문에 그는 돈을 버릴 수 없었고 영생을 버린 거예요. 성경은 심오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부자가 구원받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오늘 600만의 가나안 성도들이, 그리고 맹신도들이, 그리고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분들이 방송을 접하셨다면 카톡에 모이시기 바랍니다. 카톡 인자학교회로 모이세요. 그리고 강의 듣고 토론하세요. 그리고 구원받고 행복하십시오. 카톡 검색창에 인자학교회 치시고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